Want you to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love me. Want you to love me, love me, love me more.
아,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거 가셔야겠네.
여기
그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딘지 아세요?
아, 저 진짜 몰라요, 어딘지.
Let's go! 어디지? House of Tokyo. 어디야? 지금 map으로 봤을 때는 왠지 여긴 것 같네요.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Mino.
Hi.
Welcome to House of Strauss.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Thank you. Hi.
Great, thank you.
Thank you.
So let's introduce House of Strauss. So this is a couple of um, development and the collaboration that Levi's made. This is from Gocha.
Gosha.
Gosha, you look at this, very, very unique and a mix of Levi's and Gocha.
I like Gosha.
Yes, you like Gosha? Me too.
Yeah.
This one of my favorite. It's very, very nice.
Wow.
It's a collaboration between Levi's and Vetements. And you can see the zip, very unique and amazing kind of idea with a zipping in both sides.
Batman. Yeah.
Very unique and very exceptional.
Mm-hmm.
And um, last collaboration, this in order to celebrate fifty years anniversary of denim jacket.
초대해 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저도 리바이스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설레고 있습니다.
Yes. I would like to present you our tailor. Her name is Miyosa. Mm-hmm. She's a master tailor for Levi's in Japan.
미오상?
Mio.
와, 미오상.
Miyosa, thank you.
아,
Master tailor.
가장 심플하고 가장 뭔가 custom하기 좋은 자켓을 선택을 해서 맡겨보겠습니다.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お好みのカスタマイズありますか？
あ、僕が好きなフレーズがありますけど、ちょっと
はい。はい。
Piece of Art
はい。
でバックでお願いします。
大きく、はい。
はい。よ
Piece of art をペイントする。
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예!
Uh, yeah.
와!
お待たせしました。完成です。
これだ。 Piece of Art。
와, 예.
そう、かっこいいね。
かっこいい。
ペンキ塗っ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주 좋네요.
じゃあこれ、こんなかっこいいジャケット着て東京どこ行きたい？
음. 음. 아, kpop とミュージックばかり、クラブとか
ヒップホップ聴けるとこ。クラブ？お酒飲んで？
お酒飲んでもちろん。
え、飲んで？じゃあ知ってるとこあるから明日行こうよ。
お、明日一緒に？
明日空いてる？
어 예.
時間は。え、じゃあそうしよう。明日、明日遊び行こう。じゃあ夜。
오케이.
이 시간이 영원하길 바란다면 이 모든 것이 아름다워 보인다면 Love, oh, oh, oh.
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늘은 지금 커피를 마시러 나왔는데 진짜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해서 바로 이곳인 것 같네요. 여기입니다. 이곳이 요즘 인증샷 찍고 이런 것들이 좀 유행이라고 하네요. 되게 유명한 곳이라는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Blue Bottle. 좋아. 아, 엄청 깔끔하네. ブレンドでお願いします. 메뉴가 친절하게 영어로 돼 있습니다. 되게 공간이 특이해요. 되게 모던하고 아주 멋있네요. 우와, 물을 엄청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옷을 만들듯 커피를 내려주시고 계십니다. 와우.
コーヒーの香りをお楽しみくださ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엄청 진하네요. 정성을 맡을 수 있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너무 맛있습니다. 딱 커피하기 좋은 날씨네요.
그 위에 가면 썼으니까 텅 빈 깡통처럼 찌그러진 감정 손대지마 날이 선 내 말투에 넌 다치기만 한 번은 속아도 두 번은 안 속아. 나도 어디서 꿀리지 않아. 남보다 이 남자 저 남자 조금씩 간보다 또 질리면 킥하고 차버린 뒤
Mino in the building. 지금 저는 제가 좋아하는 쇼핑하러 왔습니다. Shopping every day. 저쪽부터 가볼까요, 한번?
はいはい。ナナさん。みんな知ってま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의 단골 가게 앞에 도착했습니다. Let's go. 네. 리바이스 빈티지 바지들이 있습니다. Red Tag.
많이 오래됐고 제일 비싼 바지가 지금 얼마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물어보고 있어요. 오륙십 년이나 됐다고? 우와.
이게 거의 한국 돈으로 육십만 원 돈이
비싸구만. 저는 이십 년 뒤에 이 자켓을 오천만 원으로 만들겠습니다. <laughs> 아니, 국보로 만들 거예요. <laughs> 어, 투팍이다. 투팍. 이런 빈티지 샵들은 다 뒤져봐야 돼요. 거기에 이제 막 보물들이 있거든요. 이런 바지를 사서 저는 한창 바지 custom을 할 때 막 찍고 그리고 해서 custom 했었어요. 그래서 막 리바이스 그냥 기본 이런 바지들 엄청 샀었거든요. 저는 니시니뽀리라는 부자재 원단 같은 거 유명한 이제 거리에 왔는데 이런 것도 파는구나. 옷을 만들 때 필요한 여러 가지 재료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다 팔고 있어요. 우와, 이건 뭐야? 이런 동물 모양으로 된 가죽 디자인들도 있어요. 제가 고양이를 키우니까 입양하겠습니다. かわいい. 이런 게 이제 리바이스 진 같은 데다가 그냥 이렇게 툭 달아서 연출하면 귀여울 수 있습니다. 되게 다양하다. 일단 하나 사야겠다. 그렇게 또 안 비싸.
じゃあ以上で大丈夫ですか？
はい。
はい。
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쇼핑도 했고 배가 너무 고픈데 일본에 온 만큼 저는 스시를 먹어야겠어요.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요? 아, 낚시를 직접 해서 바로 회나 뭐 튀김이나 요리를 해주는 그런 가게가 있네요. 여기 가보고 싶어요. 자, 그럼 출발! 낚시를 해서 회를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는데 상상이 잘 안 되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우와, 이게 뭐야?
여기.
아, 여기가 배 모양이에요. 이거 어떻게 실내에 이렇게 해놨지? 물고기를 직접 잡을 수 있나 봐요. 대박. 제가 원래 낚시를 좀 하거든요. 어렸을 때 별명이 송태공이었거든요. 오늘 한 열 마리 정도 봅니다. 낚시는 손맛이기 때문에 이 컨트롤이 중요해요. 그렇지. 오, 온다 온다 온다. 어? 거들떠도 안 보는데요? 너네 배부르니? 그치? 어? 뭐야? 어이. 얘들아, 내가 왔어. 쳐다도 안 보는데? 얘네가 배가 불렀어 지금. 제가 원래 낚시를 좀 하거든요. 어렸을 때 별명이 송태공이었거든요. 오늘 한 열 마리 정도 봅니다. 그치? 어? 뭐야? 제 생각에 미끼가 좀 잘못된 것 같고요. 아니 근데 이게 못 잡는 게 아니라 얘네가 안 먹어요. 얘네 지금 물고기들이 좀 이상해요. 팟! 아이고. 이거 먹어봐. 맛 좀 봐, 제발.
Wow, fantastic, baby.
이야, 잡았다! 야! 와, 야따!
Fantastic, baby.
전 한 개에서 만족하겠습니다. 저의 한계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하! 아, 육불이대. 하! 하! 야! 야따! 방어다! 소리 질러! 팟! 와! 하! 팟! 어디 갔어? 아! 아, 재밌네 이거. 아, 너무 재밌네.
모자란 놈, 바보 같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Baby, I was a fool.
와!
어, 나왔다.
와! 사시미. 와.
저 움직이는 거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어. 짱 맛있다.
あんなにですね、しあの上達が早い方は、あんなに上達の早い方は初めて見ました。びっくりしております。えー、楽しんでいただけて、今日は本当に我々も嬉しく思ってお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는 오늘 약속이 있었죠. 근데 이런데 클럽이 있어? 오! 노랫소리가 나네. 근데 뭐 문에 뭐 아무것도 안 써있어. 오, 오 층이라는 표시밖에 안 써있네요. 일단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Party tonight. Let's get it! 런던이 아
신입선 신입선.
珍しい。
珍しい。アンダーグラウンドクラブ。少な。
カスタマイジング好きだからミシングも
うんうん。やるの？こうやって。
うん。
乾杯。チャミスルは<laughs> チャミスル。
チャミスル大好き。
いや、大好きなんだよ。
어느덧 돌아갈 준비를 할 시간입니다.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갔는데 일단 그동안 입었던 정들었던 저의 자켓들을 한국으로 가져갈 생각입니다. 뭐야? 민호의 도쿄 스타일 map을 완성하세요. 어, 민호의 도쿄 스타일 map. 스타일 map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 이 자켓. 이 자켓을 입고 유자소바를 먹으러 갔었죠. 이게 첫 미션으로 아마 받았던 자켓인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좀 더 기억에 남네요. 맞습니다. 이 자켓 기억나시나요? 이 자켓을 입고 화보 촬영을 진행을 했었는데 자켓 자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슉슉슉 잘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넣고 다음 자켓. 하우스 오브 도쿄에서 미호상 테일러분께서 제가 좋아하는 문구인 Piece of Art를 등에다가 아주 이쁘게 페인트로 custom을 해주셨던, 사실 다섯 벌 중에 굳이 꼽자면 종이 한 장 차이긴 하지만 제일 마음에 들었던 하우스 오브 도쿄의 첫 번째 손님으로 이름을 남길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짠! 완성! 민호의 스타일 map 어떠신가요, 여러분? 이대로 따라하고 싶죠? 여러분도 도쿄의 새로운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도쿄에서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한 채 내일 한국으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Good night.
화려한 거리와는 대비되게 굉장히 또 모던하고 옛날 것을 그대로 간직한 되게 신기하네요. 굉장히 장인 정신이 돋보이는 정성스럽게 한 땀 한 땀 뭔가 옷을 만들듯 옛 것의 멋과 요즘 것의 멋이 mix된 House of Tokyo.
Welcome to House of Stripes. Thank you very much for coming.
뭔가 되게 주택 같은 공간 안에 혼자서 되게 세련되게 있어요.
Don't wake me up. Up, up. Don't wake me up. Up, up, yeah. Don't wake me up. Up, up.